박스 돌파입니다. 2월 23일 오후 7시 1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의 관심 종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의 관심 종목은 예, 코스피, 코스닥 150. 예, 이 종목이 예, 조금 약세를 보이네요. 배터리가 약세를 보이니까 요 21선까지 충분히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여기죠. 요 들어오면 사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요. 한화로 FM 조선해양, 예, 조선해운, 요 종목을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요 종목이 구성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 종목의 구성 종목을 보도록 할게요. 요 번호가 요 색깔을 넣어가지고 복사를 합니다. 복사를 해가지고요, 요 다음에 들어가서 여기다 복사를 해가지고 붙여넣기 하면 됩니다. 붙여넣기 해가지고 요 선택을 선택해서 예, 구성 종목이 어떤 종목이 들어가 있는가 ETF 분석에 들어갔어요. 예, 어떤 종목이 많이 들어가 있냐? 한국조선해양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예, 삼성중공업이 많이 들어가 있고 HMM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미포조선이 많이 들어가 있고 중공업이 현대중공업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팬오션, 예, 대우조선해양이 예, 들어와 있습니다. HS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예, 이런 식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예, 일단 오늘의 해운주들이 많이 갔기 때문에 아마 고점을 좀 높이 가는 것 같고요. 조선주는 많이 조정을 했죠. 예, 그러니까 이 종목이 좀 좋게 보입니다. 예. 그 다음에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뭐냐면요. 그 다음 좋은 종목이 예, FM 시스템 반도체. 아, 이 종목 조금 약하네요. 고배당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타이거 코스피 고배당요. 예, 이 종목은 자, 여기다가 복사를 합니다. 복사. 예, 여기다가 네이버 여기다가 컨트롤 V 붙여넣기 합니다. 그럼 고배당, 예, 종목이 어떤 종목이 들어가 되어 있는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 종목. 예, ETF 분석에서 들어갔어요. 예, 효성 TNC가 3% 들어가 있고, 포스코가 2%, 3%, JB금융이 2%, 투자 NH증권이 2.7, 금호석유 2.7, 예, 보험주, 증권주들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예, 주로 증권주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험주하고요. 예, 골고루 들어가 있습니다. 한마디로요. 예, 요 종목은 조금 약한 종목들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예, 차트상으로 볼까? 차트상으로 그래도 그럭저럭 괜찮네요. 제가 좋게 보이는 거는 이 종목이 참 좋게 보이더라고요. 코덱스 200 중소형, 예, 이 종목, 예, 컨트롤 C 해가지고 복사해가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예, 컨트롤 V 붙여넣기 해가지고요. 자, 어떤 종목이 있냐, 어떤 종목이 들어가 있는가, 예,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이 종목은 봅시다. 한화에어로스가 3.58%, 현대해상이 2%, 로템이 2%, 한솔케미칼이 2%, 예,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휠라, 예, 좋은 종목들이 엄청 많이, 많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물론 나쁜 종목도 있겠지만요. 예, 요런 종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 현대해상, 로템, 아, 로템도 많이 들어가 있네요. 아, 2%밖에 전부 골고루 들어가 있네요. 골고루 CS 윈도우, 동부하이텍, 예, <coughs> 예, 코덱스 200 중소형을, 예, 저는 좀 사고 싶습니다. 예, 이 자리거든요. 이 자리. 예, 요런 자리. 예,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코스피 200 종목. 예, 여기 있네요. 코덱스 200 종목. 예, 이 종목 컨트롤 C, 컨트롤 V 복사해 가지고요. 컨트롤 V. 예, 이렇게, 예, <clears throat> 우리는 종목을 사버리면 엄청 흔들립니다. 그냥 이 종목을 사면은 강시장일 때는 이걸 사가지고 그냥 묻어두는 게 가장 좋을 것 합니다. 예, 구성 종목이 삼성전자가 약 30%, 하이닉스 4%, SDI 3%, LGI 3%, 네이버, 이런 포스코홀딩스, 예, 이 좋은 종목도 나쁜 종목도 다 들어가 있네요. 예, 종목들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약 200 종목을 들어가 있으니까, 예, 사도 될 것 같습니다. 와, 삼성전자가 30% 차지하네요. 양요. 야, 이 코덱스 200 조금 약합니다. 그러면은 봅시다. 근데 <clears throat> 코덱스 200 중소형이 제가 좋게 보입니다. 예, 다른 종목들은 보니까, <clears throat> 예, 타이거 반도체도 좀 세네요. 배당 성장. <clears throat> 코덱스 배당 성장을 한번 볼게요. 21900. 예, 이 종목은 어떤 종목이 구성되어 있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컨트롤 V. <clears throat> 예, 볼게요. 구성 종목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ETF 분석에서요. 포스코, 금호석유, NH, 대신증권, <clears throat> 야, 이 종목, 뭐, 그럭저럭 괜찮네요. 여기, 예. <clears throat> 예, 이 종목이 참 좋네요. 코덱스 배당 성장이 참 좋게 보입니다. 좋은 종목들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이 종목, 코덱스 배당 성장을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은요. 요 신고가도 나와 있고요. 참 셉니다. 타이거 반도체는 한번 볼까요? 지금 대만이 가거든요. 대만이 갑니다. 대만이. 타이거 반도체, 시스템이나 반도체, 이거 한번 볼게요. 컨트롤 C, 컨트롤 V. 예, 이 종목 어떤 종목들이 구성되어 있는가 보겠습니다. 하이닉스, SK스퀘어, 리노공업, 동부하이텍, LX, 원익 IPS, 고영, 한미반도체. 오, 좋은 종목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하이닉스가 많이 들어가 있네요. 이 종목은요. 타이거 반도체는 하이닉스가 비중이 상당히 높네요. 약 19% 가지고 있네요. 예, 창투도 그렇고 증권도 좀 셉니다. 타이거 탑10도 조금 약한 면이 있습니다. 코스닥 150이 세죠. 한마디로. 예, 코스피 고배당. 아까 여기 봤나? 이 종목은 안 봤네요. 이 종목. 네, 이런 식으로 좋은 종목 사면은 흔들리잖아요. 막 21선까지 조정하고 막 그렇게 합니다. 예, 가다가 보면 다 21선까지 조정하고 그러거든요. 이 종목은 구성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효성 TNC, 포스코, 아까 봤네요. 참 좋네요. 이 종목은요. 포트폴리오가 상당히 좋네요. 코스피 고배당 종목이 좋네요. 타이거 코스피 고배당이 참 좋네요. 포트폴리오가 참 좋네요. 한번 볼까요? 이 종목이, 좋네요. 좋네요. 확실히 좋네요. 타이거 고배당, 코덱스 고배당도 아마 종목이 비슷할 겁니다. 그럼 FM 시스템 반도체, 이 종목은 구성 종목 한번 볼게요. 어떤 종목이 들어가 있는가? 삼성전자, 한솔케미칼, 리노공업, 예, 동진쎄미켐, <clears throat> 이런 종목으로 들어가 있네요. 시스템 반도체, 예, 예, 이 종목은 보니까 한솔케미칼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한솔케미칼이 리노공업도 많이 들어가 있고, 동진쎄미켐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원익 IPS도 많이 들어가 있고, 한미반도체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예, 골고루 들어가 있네요. 두산테스나도 다 해성 DS, PSK, FS, 네페스 다 좋잖아요. 예, TSE 뭐 다 좋은 종목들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FM 시스템 반도체도 괜찮고요. 고배당도 괜찮을 거고요. 예, 이 종목 약하네요. 약한 것들은 예, 이 종목이 K탑 30 한번 볼까요? 이 종목이, 예, 이 종목이 복사해 가지고요. 예, 이 종목이 21선 들어오면 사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종목이, 예, K탑 30 세네요. 센데 어떤 종목이 고성 종목인가 보겠습니다. 아마 삼성전자 그런 거겠죠. 삼성전자 22%, SDI가 9%, LG화학, 네이버, 포스코, 카카오, 유한양행, 유한양행도 많이 들어가 있네요. 3%. 야, 이 코덱스 K탑 30은 좀 늙은 맛이 나네요. 아, 타이 K탑 30도 볼까요? 그것은 똑같을 겁니다, 아마요. 좀 늙은 맛이 나네요. 타이거는 볼게요. 타이거 어떤 종목이 더 좋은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타이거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타이거 K탑하고 보겠습니다. 타이거 여기가 있고요. 코덱스 비슷하네요. 예, 좀 비슷하네요. 코세프 고배당이 참 세네요. 코세프 고배당이 한번 볼게요. 어떤 종목인가? 코세프 고배당이 어떤 종목이 들어가 있는, 코세프 고배당이 참 좋네요. 차트가 참, 코세프 고배당이 참, 차트 모양이 참 좋네요. 코세프 고배당 종목이 차트가 좋은 거 보니까 이 종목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효성 TNC, 한국금융지주, 증권, 예, 석유화학, 효성. 아, 헷갈리네요. 효성 TNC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효성 TNC가 주도주입니다. 한마디로 결국은 주도주입니다. 예. 코덱스 증권도 상당히 세거든요. 셉니다. 셉니다. 증권주가 갑니다. 한마디로. 예. 코스닥 이거 사기로 했죠. 코스닥 156. 요 종목 삽니다. 다른 거 안 사겠습니다. 예. 예, 그러고 관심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업종에서요, 예, 코스피, 예, 음식료 농심이 최고 세더라고요. 아, 사주대리 맞아버렸네요. 사주대리, 아이, 막, 바다에서 파는 것들은 다 팔아야 될 것 같습니다. 바다에서 노는 것들은요, 다 팔아야 될 것 같습니다. 바다에서 노는 것들은요, 삼양식품이 상당히 세고요. 팜스코. 아, 팜스코 많이 맞았네요. 퍼가 47이네요. 에이. CJ씨푸드 상당히 세긴 세네요. 상당히 셉니다. 와, 삼양사가 엄청 세지네요. 삼양사가 세집니다. 삼양사가 60일선을 안 닫고 가네요. 120일선 안 닫고 가네요. 상당히 세네요. 삼양사가. 우량주들은 다 내려갑니다. 다 내려가서 올라갔다 그렇게 합니다. 톱질을 하고 갑니다. 우와, 농심이 오늘 신고가 났네요. 아, 농심이 제가 100만원 간다 했죠. 농심 100만원까지 갈 겁니다. 아, 농심이 참 좋네요. 정말 좋은데 농심은 신고가 내면 또 패버리더라고요. 근데 농심이 전부 양봉이잖아요. 의미가 있네요. 농심이 의미가 있네요. 의미가 있습니다. 1파, 2파, 3파, 4파, 5파, 5파 나갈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예, 라면이 잘 팔리잖아요. 라면, 삼양식품이 어디 숨었냐? 예, 삼양식품이 안 보이네요. 삼양식품. 농심이 최고 좋죠. 최고 좋죠. 예, 삼양식품은 좀 위태위태합니다. 삼양식품. 섬유는 <clears throat> 대연이 오늘 맞았더라고요. 대연이. <clears throat> 대연이, 예, 대연이 오늘 시초가를 건드리고 있네요. 아니, 거래량이 없네요. 거래량이 없는 모습이 참 좋습니다. 대연. 종이 목재가 한국 수출포장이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또 내려오겠죠. 종이는 안 볼랍니다. 화학은요. <clears throat> 야, 금량이 나가네요. <clears throat> 금량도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모르죠. 더, 이거 PI 증류수대. 와, 세네요. 야, 페인트가 나가네요. KCC가 나가네요. 와우, 엄청 세게 나가네요. KCC가. 와, KCC 세게 나가네요.
KCC가 상당히 세게 나가네요. 야, 효성 첨단소재도 세게 나가네요. 이 오파 만들고 난 다음에 이렇게 나가네요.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하네요. 오파 만들고 난 다음에 1파, 2파, 3파, 4파, 5파 만들고 나면 죽여버립니다. 이렇게 죽이고 <clears throat> 한 번, 두 번, 세 번 파도 치고 이래 이래 치고 이래 이래 오네요. 예, 효성 TNC가 최고 세죠. 누가 뭐래도요. 예, 지금 센 종목은 <clears throat> 효성 TNC죠. 아무래도 효성, 예, 하악은 효성 TNC, 경인양행 한번 볼까요? 경인양행도 참 좋은 종목인데, 와, 많이 내려왔네요. 엄청 내려왔네요. 경인양행이. 허허. 와, 경인양행이 많이 내려왔네요. 엄청 내려왔네요. 엄청요. 와, 대한유화가 총 주도주 같더라고요. 대한유화가. 와, 대한유화 세네요. 엄청 세네요. 대한유화. 자, 저는 대한유화도 좋지만은 극동유화를 보겠습니다. 대한유화가 참 세네요. 대한유화가 좋네요. 좀 내려오면 사야 되겠습니다. 대한유화가 주도주 같습니다. 극동유화. 극동유화가 안 가네요. 예. <clears throat> 나중에 이래 갑니다. 이래 갑니다. 예, 있는 보고요. 의약 안 봅니다. 비금속이 아마 나갈 것 같습니다. KCC가 간다는 거는 <clears throat> 나간다는 소리입니다. 한마디로요. 고가주들이 가려나, 지금요. 예, 그럼 철강. 아, 이 풍산이 호재를 내놓고 뚫 패버리네요. 또 21선까지 들어오겠죠. 조금만 가져가야 됩니다. 많이 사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철강주들이 많이 맞아버렸더라고요. 예, 그 다음에요. <clears throat> 기계가, 예, <clears throat> 조선이 가네요. 결론적으로. 참 한미반도체 세네요. 엄청 세네요. 한미반도체가. 한미반도체가 엄청 셉니다. <clears throat> 야, 삼화코넥스 세네요. 삼화전기 그런 게 세네요.
이야, 참 삼성전기가 참 세네요. <clears throat> 삼성전기가 참 세네요. 정말 세네요. 삼성전기가. LG전자 우선주도 세게 나가네요. 와. <clears throat> 완전 LG전자가 주도주네요. 주도주요. <clears throat> 14만원, LG전자 우선주가 5만원. 와, LG전자 우선주를 사야 될 것 같네요. 조금만 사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이 맞았네요. LG전자, LG전자, LG전자 우선주. 이래놓고 죽이버렸네요. <clears throat> 야, 이래 절벽을 쌓아놓고 또 바로 띄우겠네요. 여기까지 가려나? 잠깐만, LG전자 보겠습니다. LG전자가, 야, LG전자도 세긴 셉니다. <clears throat> 아니면 안 살랍니다. LG전자는요. 삼성전기가 더 센 것 같습니다. 의료정밀 안 보고요. 운수장비, 기아. 기아가 엄청 셉니다. 기아가 엄청 셉니다. 기아. 기아가 엄청 세네요. 기아 유통, 이마트가, LX인터가 완전히 안 나가네요. 좋은 종목인데. 예, 그 다음에 LX인터가 잘 안 가네요. 예, 전기가스 안 보고요. 건설 안 보고, 운창은 HMM이죠. HMM. HMM. 그 다음에, 팬오션. 와, 팬오션 세네요. 엄청 세네요, 팬오션이. 예. 통신 안 봅니다. 금융. 와, 오늘 생명주들 다 날아갔네요. 와, 금리 인상하고 관계없네요. 좋네요. 두산도 와, DB손해보험 신고가네요. <laughs> 와우. 야, 키움증권도 신고가네요.
아, <clears throat> 주식들이 나갑니다. 와, 영원무역홀딩스는 신고, 역사적인 신고 같은데요. 아, 역사적인 신고는 아니네요. 영원무역홀딩스가 참 좋네요. 야, 의류는 한 종목을 땡기거든요. 야, 영원무역홀딩스 사야 될 것 같습니다. 한 종목 땡깁니다. 예, 오, 농심홀딩스, 지주회사들이 당하네요. 오, 농심홀딩스가 참, 참 좋네요. 엄청 셉니다. 농심홀딩스가 유보율이 2000%, 배당이 2.63%. 예, 농심 계열들이 참 좋습니다. 한마디로. 예. 예, 골고루 종목 골고루 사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이 정도 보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코스닥 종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 종합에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셀바 헬스케어는 완전히 총알을 뚫고 나가네요. 와우. 뉴로메카. 와, 이 신규 상장 같은데 참, 와. 하하. 야, 이리 세게 나가나? 신규 상장 종목 많이 만드는데 참, 와. 야, 참 센 종목들이 모르는 종목이 엄청 세네요. 와, 이거 넥스트칩은 엄청 세네요. 와, 넥스트칩이 참 좋게 보이네요, 정말. 아, 이 코스닥은 종목을 갖다 핸들링 할 수가 없네요, 이게요. 와, 이 뭐, 그 모르는 종목들이 나가니까요. 도저히 부실한 회사들도 많고 이러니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예, 시멘트도 나가네요. 시멘트는 KCC 이런 나가는 거 보니까 부동산에 무슨 훈풍이 불 듯한 느낌이 드네요. 야, 메가스터디도 세게 날아가네요. 코스닥이 참, 와, 케어젠도 엄청 세네요. 참, 케어젠이 참 세네요.
예, 알 수가 없어요. 이 코스닥 150 종목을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모르는 종목들밖에 없으니까요. 예. 하림지주도 엄청 세더라고요. 시공테크. 야, PH, 저는 장이 간다고 봅니다. 예, 장이 갑니다. 장이 가는 장입니다. 예, 가는 장입니다. 예, 종합주가 지수를 한 업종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오래간만에 지수 차트에서요. 예, 예, 종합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종합 차트를 보도록 할게요. 자, 200일선을 이렇게 쭉 타고 내려왔잖아요. 오래간만에요. 오래간만에 이 200일선을 처음 뚫었지 않습니까? 이렇게 200일선을 뚫고 이게 내려오잖아요. 요거는 사는 겁니다. 어디까지 내려올지는 모르지만은, 예, 처음으로 요 200일선 돌파 나왔잖아요. 예, 이래 내려옵니다. 내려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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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내려온다고 이래요. 내려오면 여기서는 원래 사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요. 원래 사는 자리인데 코로나 때문에 이래 됐거든요. 코로나 때문에 이래 됐습니다. 처음으로 200일선을 돌파 놓을 때는 사야 됩니다. 원래요. <clears throat> 한번 볼까요? 이런 자리잖아요. 이런 자리. 자, 이래 급락이 나왔다. 이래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 200일선을 뚫었잖아요. 이렇게 급락 후에 첫 200일선을 이렇게 뚫잖아요. 이 자리요. 이 자리는 사는 자리입니다. 지금이 원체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이 두 번 꺾었거든요. 원래 여기서 나갔어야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나가는 자리입니다. 지금은 <clears throat> 200일선을 두 번 체크했거든요. 원래 이래 가파르게 하고 난 다음에 200일선을 뚫을 때는 뚫고 눌리주는 구간은 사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이래 올라갔죠. 200일선 뚫었잖아요. 뚫고 이래 눌러주는 자리는 사는 자리입니다. 원래요. 요 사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종목을 많이 살 수 없으니까, 예, 중소형주 200 종목, 코스닥 200 종목, 그 다음에 코스피 200 종목, 예, 이런 종목 위주로 사는 것이 일반 개인들은 흔들리지 않고요. 예, 멀리 롱롱을 할 수 있고 흔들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종목들을 사면 될 것 같습니다. 주로 제가 <clears throat> 예, 우량주 위주로 방송하고요. 그래야지 개인들이 포지션이 안 흔들립니다.
예, 지금 뭐 부동산에도 이제 어느 정도 훈풍이 불고 있습니다. 부동산도 훈풍이 불고 있고요. 그 다음에 주식시장은 완연한 봄날이 아마 곧 올 듯 합니다. 뭐 지금 시장이 지금 뭐 일본 같은 경우는 오늘 주가 폭락이 나왔더라고요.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